창세기 일 장 십일 절에서 십삼 절. 자연. 나이를 먹어가고 여행을 할수록 생명계, 자연계, 꽃 한 송이, 흙 한 덩이가 얼마나 소중한 존재인지를 알 듯합니다. 더위에 찌들어가는 곳들은 땅이나 식물들, 우람한 나무들은 없이 그저 콘크리트 건물들만이 즐비합니다. 그 건물들 사이로 배기가스 내뿜는 자동차들이 다니고 그 가운데 사는 사람들은 더 이상 사람의 삶을 살 수가 없습니다. 대지, 참으로 중요합니다. 요즘은 흙으로 지은 집에서 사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있다고 하는데 현대인의 피부병을 비롯한 소위 현대병들은 땅을 멀리하는 습관에서 비롯된 것이라고 합니다. 땅은 엄청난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논밭에서 뽑은 잡초를 콘크리트 바닥에 깔아놓으면 말라 죽지만 흙 위에 놓으면 다시 살아납니다. 대지의 기운이 다시 살려놓는 것입니다. 나무는 어떻습니까? 나무는 우리에게 산소를 제공해주고 오염된 공기를 정화시켜주고 시원한 바람을 제공해줍니다. 나무가 많은 도시와 나무가 없이 콘크리트 건물로 빽빽한 도시는 계절마다 아주 심한 차이를 보입니다. 나무가 많으면 여름에는 시원하고 겨울에는 덜 춥습니다. 그러나 건물들이 밀림같이 들어찬 도시는 여름에는 무덥고 가을에는 칼바람이 빌딩 사이로 휘젓고 다닙니다. 물, 마시지 못하면 탈수현상이 발생하고 신체 장기가 망가집니다. 어느 길 잃은 부부가 남편은 오염된 물이라도 마셨는데 그것을 거부한 부인은 결국 심각한 장기 손상을 입었다는 사례가 그것을 반증합니다. 물은 생명 그 자체입니다. 사람이 생존하기 위해서 가장 필요한 것은 공기와 물입니다.
그 공기와 물은 비옥한 땅과 무성한 식물군 안에서만 생겨나는데 우리가 사는 소위 문명화된 도시는 점점 그런 것들을 잃어가고 있고 그 결과 물과 공기는 심각하게 오염되어 그 안에서 사는 사람들 역시 몸이 오염되어서 듣도 보도 못한 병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시골길 흙길은 오래 걸어도 다리가 붓지 않습니다. 그러나 흙알갱이 하나 보기 어려운 도시길은 조금만 걸어도 다리가 붓습니다. 사람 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는 몸이 흙과 나무를 가까이 하게 해야 합니다. 또한 사람의 마음이 건강해지고 영성적으로 성숙해지려면 땅과 나무를 가까이 해야 합니다. 관상봉쇄 수도원들은 거의 다 시골 깊은 숲속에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그곳의 수도자들은 하루를 기도와 노동으로, 특히 농사짓는 일로 보냅니다. 왜냐하면 자연이 사람의 마음을 정상적으로 만들어주기 때문입니다. 자연을 가까이 하는 사람들은 거의 범죄를 저지르지 않습니다. 사회적 범죄, 특히 지능범들의 경우 자연과 거리가 먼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자연을 가까이 하지 않고 콘크리트 구조물 안에서 살거나 환경 조건이 자연환경이 아닌 컴퓨터 같은 기계류들만 즐비한 경우 심리적으로 기형적이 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하느님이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그 환경 조건으로 땅과 식물군을 창조하신 것은 의미 깊은 창조를 하신 것입니다. 따라서 몸이나 영혼의 병이 깊어갈수록 나무가 울창하고 땅이 비옥한 곳으로 들어가서 잃어버린 자아를 찾고 건강을 추슬러야 할 것입니다.